다이아몬드 구독자시라고 들었거든요.
아, 진짜? 오, 이런.
저희는 엔에이치 농협생명 티비 출연자로서 고객님과의 소통을 위해서 <laughs> 열심히 힘쓰는 그런 어, 저희 출연자들이 될 테니까요, 여러분.
구독의 시대.
구독 서비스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.
일단 농협생명 유튜브 코리티비부터 구독!
아, 형, 요즘 진짜 구독 서비스가 완전 핫하잖아요. 형은 혹시 뭐 구독 서비스 같은 거 이용하는 거 없어요?
아, 구독 서비스 진짜 많이 이용하고 있지. 뭐 음악부터 사실 오랜 고전 구독인 신문도 사실은 구독을 하고 있고 여러 사실 컨텐츠를 많이 나는 구독을 하고 있는 편이야.
네. 사실 근데 우리가 일정 금액을 내고 정기적으로 이용하는 게 구독 서비스잖아요. 뭐 신문, 정수기 관리 뭐 이런 거 다 구독 서비스인데 어, 요즘 뭐 그 신문에서 무슨 영양제, 뭐 세탁, 뭐 온갖 게 지금 다 구독 서비스가 지금 완전 핫하게 넓어진 것 같아요.
나는 나중에 자동차도 사실 구독 서비스 할 것 같거든. 물, 어, 물론 지금도 자동차를 뭐 몇 달 타고 바꾸는 그런 구독 서비스는 서비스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게 아니라 아예 그런 자동차를 소유하는 개념에서 넘어가지고 그냥 길가에 지나다니는 자동차를 아무거나 탈 수 있게끔 뭐 비슷한 개념으로는 뭐 쏘아나 뭐 그런 게 있겠지.
자동차요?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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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. 먹을 것도 사실은 요즘은 구독 서비스가 참 잘 돼 있는 것 같아.
아, 지금 식품 얘기 나와서 그런데 저는 사실 달걀 구독 서비스 이용하고 있거든요.
어, 달걀?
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달걀 소비량이 많다 보니까 뭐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받아서 이렇게 먹고 있는 상황인데 어, 쓰다 보니까 굉장히 편하고 좋더라고요. 저희는 구독 서비스가 진짜 다양한 영역으로 있는 것 같은데 어, 근데 왜 보험은 구독이 없는 거죠?
그러게 왜 보험 구독 안 돼? 보험 해- 만들어주면 안 돼?
그러게요. 아, 근데 사실 제가 한번 알아보니까 해외에는 실제 보험 구독 서비스가 출시가 이미 됐다고 하더라고요. 그 여러 개의 보장 중에 몇 개를 선택을 해가지고 그걸 가입하고 보장 개시 후 삼십 일이 지나면 수수료 없이 보장 변경도 가능한 거죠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내가 원하는 보장을 이번에는 이만큼 A, 이번에는 B, 다음에는 C 이런 식으로 보험도 구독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해요.
답 나왔네. 하면 되네. 아, 재호가 준비를 해주겠구만. 응?
제가요?
응?
아, 같이 하셔야죠. <laughs>
농협생명이 당장 뭐 구독 서비스를 제공해야 된다라면 어떤 게 있을까?
저희가 농협 생명이긴 하지만 사실 농협이잖아요.
아, 그치, 그치.
저희 우리 보험 고객님들한테 맞춤형 영양제라든지 맞춤형 식단 같은 거를 제공해드리면 어떨까요?
우리 한삼인 이런 그 또 농협 같은 계열사랑 협업해서 또 영양제 이런 거 내면 되겠네.
어, 괜찮죠? 그죠? 아니, 어차피 저희 고객님들한테 저희가 그런 영양제 같은 것들을 저희가 구성을 해가지고 고객님들한테 제공을 한다 그러면은 고객님들 입장에서는 그 질병을 예방을 할 수가 있으니까 좋고 또 저희도 어떻게 보면 위험률 관리가 되는 거니까 둘 다 윈윈할 수 있는 그런 이거 저희 사업 추진하러 오는 거 아니에요, 이거?
음,
아, 너무 괜찮은데, 이거?
이거 전문가네 완전, 어?
아, 그러니까, 아, 네.
<laughs> 아, 근데 우리 또 농협이라는 그 우리의 정체성이 사실은 이제 농수산에서도 많이 나오잖아. 이런 농수산물에 대해서도 나는 구독 서비스가 뭐 지금도 있지만 농협이 적극적으로 추진하면 어떨까 싶어.
그쵸. 네. 아, 이거 근데 제가 알기로 <laughs> 저희 대표님이 저희 농협티비 다이아몬드 구독자시라고 들었거든요.
아, 진짜? 이런.
저희는 엔에이치 농협생명티비 출연자로서 고객님과의 소통을 위해서 <laughs> 열심히 힘쓰는 그런, 어, 저희 출연자들이 될 테니까요. 여러분, 농협생명 코리티비 구독, 좋아요, 댓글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근데 갑자기 마무리해?
네, 왠지 그래야 될 것 같아요.
아, 그치. 어, 빨리빨리 마무리하자.
<laughs> 아, 근데 진짜 지금 구독 서비스라는 게 워낙 핫하잖아요. 그 농협생명에서도 이거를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.
그치. 돈 많이 벌리잖아. 돈 많이 벌어야지. 구독 서비스 할 거야, 분명히.
맞아요.
근데 우리 보고 하라고 하면 어떡하지?
어, 그건 좀 그렇긴 한데.